자, 이제 인터넷으로 신고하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뭐 즐겨 사용하시는 다음, 네이버, 뭐 크롬 이런 데서 가셔갖고, 저는 네이버를 잘 즐겨 사용해서 여기에서 이제 부동산 거래까지만 치셔도 이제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이 뜨거든요. 이쪽으로 바로 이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은 한눈에 보이는 온라인 임대차 신고 절차 뭐 이렇게 하고 임대차 신고 미리 보기를 보실 수 있거든요. 한번 보시고 들어오시면 돼요. 저는 뭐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요 화면에서 여기에서 진짜 각자가 신고해야 할 그 물건지 그쪽으로 가셔야 돼요. 저는 대구 동구에 있기 때문에 신고 미리 보기도 한번 보시면 되고요. 신고하기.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 대구 동구, 뭐 원격 제어 뭐 이렇게 뭐 쭉 뜨거든요. 그러면 임대차 신고로 가셔야 되는데, 가시기 전에 이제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로그인을 하시, 로그인을 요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자, 요렇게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로그인 할게요. 인증서도 있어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공동인증서, 공인인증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유월 일일 전까지만 해도 요거는 없었어요. 임대차 신고 이건 없고 부동산 거래 신고 요거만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뭐 지금 임대 놓은 건 없지만 가라로 한번 <laughs> 해봐야겠죠. 음, 음, 이제 일삼육 다시 그리고 제가 사, 제 사무실이라서 이렇게 어, 대리인, 뭐 임대인, 임차인 이랬는데 저는 중개사니까 대리인, 어, 임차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임차인으로 들어오니 신청인이 임, 임차인 입력, 신청인 임대인 입력, 뭐 성명, 주민번호, 주소, 뭐 요런 휴대폰 번호 이런 게 다 들어가고, 이제 임차인 본인께 들어가고, 아까 제가 입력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자동으로 뜨네요. 임대인 목적물 입력 계약서 첨부해야 되고요. 이렇게 임대 계약 내용, 신규 계약인지 갱신 계약인지, 갱신이 되면 이제 금액이 올라갔을 때 육천만 원에 삼십만 원 이상이 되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등록 완료로 이렇게 누르셔야 되고요. 그러면 다시 나가서 임대인이 신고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뭐 임대인하고 아까 같은 똑같은 화면인데 제 인적사항이 요 위로 올라오게 되었네요. 그럼 요렇게 되는 거고, 자, 부동산 소장님이 인, 대리인이 신고되면은 대리인 신청란에 제 이름이 오고, 임대인, 임차인, 뭐 목적물, 뭐 이런 거 쭉 인데 제일 복잡하네요. 임대인 목적물의 계약서도 첨부해야 되고, 위임장 해야 되고, 신, 신분증 첨부를 해야 되고, 이렇게 해서 등록 완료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자, 전자서명하라고 하겠죠. 그리고 전자서명을 하고 나면은 신고 접수. 보통 우리 저희들 매매를 하고 나서 실거래 신고를 해도 뭐 별말 다를 건 없어요. 이렇게 신고를 하거든요. 보통 요거 계약서를 첨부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클릭을 해보니 뭐 이래 이래 이랬는데 뭐 우리는 스캔 뜰 게 없는데요. 뭐 저 이게 아니라 사진 찍으시면 돼요. 사진 찍어서 여기에 올리시면 되거든요. 컴퓨터에 사진기하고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올리시면 되기 때문에 대충 삐딱하게 보통 사진 잘 찍으시는 그러시면 안 되고 바로 위에서 탁 정면으로 잘 클릭을 해서 이렇게 누가 봐도 잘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게 증빙서류 파일이고, 위임장도 마찬가지겠죠. 위임장도 이렇게 클릭해서 파일 업로드 찾아보기 추가 이렇게 누르셔야 되고요. 신분증도 이렇게 사진 찍어 놓은 걸로 올려서 첨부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전부 다 하나하나 다 클릭 클릭 하셔서 등록 완료를 누르시면 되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니, 지금 입력할 게 없기 때문에 뭐 입력 잘못했다가는 <laughs> 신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은 할 수 없고, 이렇게 찾아 들어오셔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임대차 신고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부-, 부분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다온부동산 도라에몽 소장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